관절이란 뼈와 뼈가 만나는 부위로 연골이나 인대 등이 있어 움직임에 따라 발생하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관절과 연골은 소모성 부위로 다루면 저절로 재생되지 않고 충격을 흡수하지 못해 관절염이라 불리는 염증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러한 관절염은 45세 이상 성인의 만성질환 1위를 차지하고 있고 노화와 스트레스, 외부적 충격 그리고 식습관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음식이 관절과 연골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관절염을 유발하고 더욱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 이러한 음식들은 최대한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관절염 완화는 물론 신체 건강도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관절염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음식과 관절 건강에 좋아 관절염을 완화시켜주는 음식, 그리고 같이 먹으면 시너지가 2배가 되는 음식 궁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병장수 100세까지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관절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 첫 번째는 콩기름입니다. 오메가3, 오메가6 지방산은 모두 필수적인 지방 성분이지만 오메가3는 적게 섭취하고 오메가6만 많이 섭취하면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식용유인 콩기름과 해바라기유, 옥수수유의 경우 오메가6 지방산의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오메가3와 오메가6의 섭취 비율은 10대 1을 넘지 않아야 하며 오메가6 지방산의 섭취가 많을 경우 관절염과 심장질환 등 각종 염증성 질환을 악화시킵니다. 오메가3의 섭취를 늘리기 위해서는 견과류, 등푸른 생선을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용유 중에는 들기름과 올리브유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관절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 두 번째는 붉은색 육류인데요. 붉은색 육류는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관절염을 유발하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삼겹살이나 햄, 베이컨 등 붉은색 육류나 가공육의 경우 염증을 유발하는 포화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공육의 보존제로 사용되는 아질산염 성분은 육류에 존재하는 아민과 결합했을 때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을 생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자주 먹으면 관절염은 물론 당뇨병, 암 발생 위험 또한 높아지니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관절염을 완화시켜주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블루베리인데요. 어떤 음식과 먹어야 할까요? 블루베리는 풍부한 안토시아닌을 가지고 있어 항염증 효과가 우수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으로 손상된 세포를 보호하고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실제로 관절염 환자들이 4개월간 블루베리를 섭취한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행 성능이 향상되었고 관절 통증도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염증과 유해 산소로부터 연골과 관절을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작용은 관절의 염증 완화를 통해 관절염 예방뿐만 아니라 증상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관절에 좋은 블루베리는 단독으로 먹기보다 브로콜리와 함께 갈아서 먹으면 관절염 완화에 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브로콜리의 풍부한 퀘르세틴과 설포라판 성분은 연골을 손상시키는 피로 물질을 차단하여 무릎 관절염 예방에 좋은데요. 이 성분들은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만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항산화 효과를 더욱 높입니다. 또 블루베리와 브로콜리는 생으로 먹기보다 얼릴 경우 영양소가 더욱 풍부해지기 때문에 손질하여 냉동 보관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블루베리와 브로콜리를 함께 갈아 먹기 전에 브로콜리는 쪄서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브로콜리를 데치면 설포라판을 활성화시키는 미로시나아제라는 효소가 파괴되므로 데치지 말고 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를 우유에 갈아서 마시기도 하는데 우유 속 칼슘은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하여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대변으로 쉽게 배출됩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를 갈 때는 우유보다는 물을 넣고 갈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관절염 완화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생강인데요. 어떤 음식과 먹으면 더 좋을까요? 생강은 관절염 같은 신체 염증에 효과적인데요. 페놀 화합물부터 진저롤, 쇼가올, 파라돌을 포함해 100가지 이상의 항염증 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2년 한 연구를 통해 생강이 관절염과 같은 일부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줄이는데 효과적이라는 사실도 밝혀졌는데요. 이는 생강이 프로스타글란딘과 류코트리엔 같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체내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생강을 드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 생강차로 접하게 되는데요. 생강차를 끓일 때 대파를 같이 넣으면 관절 통증 완화에 더욱 도움을 주게 됩니다. 대파에는 알리신과 황화알릴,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염 성분들이 풍부해 생강과 대파를 같이 차로 끓여서 마시면 각각의 성분들이 시너지 효과가 나게 됩니다. 특히 생강에는 MSM이라 불리는 식이유황이 풍부한데요. 식이유황은 관절에 생긴 염증을 현저하게 감소시킬 뿐 아니라 뼈 말단을 보호하는 연골 조직이 마모되는 것도 막아줍니다. 이런 뛰어난 항염 작용으로 인해 관절염 치료를 위한 약물 대안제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무릎 관절이 불편한 중장년을 대상으로 3개월간 식이유황을 섭취한 결과 걷기와 계단 오르내리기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염증에 따른 통증 지수도 감소하였습니다. 식이유황이 풍부한 음식으로 생강을 제외하고도 양파, 마늘, 브로콜리, 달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강의 효능을 더욱 느끼고 싶으실 경우에는 생강을 쪄서 말리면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 생강을 찐 후 말리게 되면 항염증 성분인 쇼가올 성분이 10배가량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생강은 열을 올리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혈압이 높거나 열이 많은 경우 섭취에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관절염 완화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마늘인데 어떤 음식과 먹으면 더 좋을까요? 마늘은 이황화디알릴 성분이 풍부해 무릎 관절염 등 관절염을 예방하고 완화해주는 효능이 뛰어나고 관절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실제로 영국 킹스칼리지 런던 연구팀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 마늘을 평소 자주 섭취한 사람이 관절염 증상이 늦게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한 마늘은 익혀서 먹을 경우 생으로 먹을 때보다 항염 효과를 발휘하는 S알리시스테인 성분이 최대 3배까지 증가합니다. 이 성분은 알리신과 알린과 같은 황화합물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억제하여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이렇게 익힌 마늘을 우유와 꿀과 함께 갈아 마시면 관절염에 도움이 되겠는데요. 우유의 풍부한 비타민 D 성분은 염증 지표물질 CRP를 억제하여 만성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다만 소화기관이 약한 경우 마늘, 우유가 소화 과정에서 가스를 발생시킬 수 있으므로 확인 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